알았어, 게임의 이해를 정확히 했어요.
와.
정신을 똑띠 차렸어.
네, 그래서 이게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빨리 한번 다시 할까요? 한 번만 더 할까요?
아린이부터 할까요? 좋아요. 이번엔 거꾸로. 아, 무서워. <laughs> 저 룸메이트.
미안해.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몸짓, 몸짓.
네.
몸짓이 없었잖아요. 몸짓. 몸짓까지 다시 해주세요.
뭐야?
아, 이건 인정이다, 인정. 뭐죠, 뭐죠? 인정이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왜 자꾸 더 올리지 마요. <laughs> 더 올리지 마요.
네.
했어요. 유아 언니가 박수 쳤어요.
네, 김지호 씨는 노래를 부르실게요. 지호의 무슨 노래를 듣고 싶으세요?
귀엽다. 했잖아요. <laughs> 네.
아, 지금 노래한 거야?
<laughs> 아, 장난이에요. 뭐 무슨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디지몬 노래 해줘, 디지몬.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뭐 할까요?
Marry me가 뭐예요? 아, Marry Me. 누구 Marry Me요?
구윤회 선배님.
뭐요? 아, 마크준 선배님. 네, 그거요. 아, Almost요? 아. <laughs> 좋아하죠.
너가 좋아하는 노래 해줘.
무슨 노래 좋아해요?
지호가 좋아하는 노래.
그래요. 그러면 할게요. <laughs> 와! 노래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인 것 같아. <laughs> 나 떨리고 있어요. <laughs> 할게요. <laughs>
혼자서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해.
<laughs> 여기서 네가 있는 곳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난 궁금해. 상상이 안 돼. 여기까지 할게요.
소녀다, 소녀.